안녕하세요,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제작사 크래프톤에서 여러 신규 게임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신규 게임으로 썬더 티어 1, 프롤로그, 배틀그라운드 뉴 스테이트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신규 게임을 제작 중인 크래프톤에서 또 다른 신규 게임을 공개했습니다. 2019년에 수많은 명작 게임을 제작한 Glen Schoefield가 PUBG에 합류했습니다. Glen Schoefield는 Call Of Duty 시리즈, Dead Space 등 성공적인 게임을 제작했죠. 당시 Glen Schoefield의 합류와 PUBG 세계관을 활용한 업데이트로 Glen Schoefield는 배틀그라운드 스토리 모드를 제작할 것이라는 많은 이야기가 나왔는데 Glen Schoefield가 참여한 신규 게임이 공개됐습니다. PUBG 세계관을 배경으로 제작 중인 The Callisto Protocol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he Callisto Protocol은 2320년 목성의 달 칼리스토에서 펼쳐지는 차세대 서바이벌 호러 게임입니다. 칼리스토에 있는 감옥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극한의 보안시설이 설치된 교도소 블랙아이언 프리즌에서 탈출하며 숨겨진 비밀을 밝혀내는 실감나는 스토리 게임입니다. PUBG 세계관 300년 뒤인 미래를 배경으로 한 스토리와 공포게임 장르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겠다고 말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The Callisto Protocol cinematic 트레일러 함께 보시죠.
Attention. All personnel report to the main security block. This is not a drill.
All right, man, get up. What the hell? Are you seeing this? Something ain't right.
Please remain calm. There is nothing to fear.
This is Black Iron to transport ship Charon. You are cleared for landing.
감옥에 갇힌 플레이어가 정체 모를 괴물에게 잡혀먹는 장면, 그리고 플레이어를 감시하고 있는 관리자. 2320년에 PUBG 세계관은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배틀그라운드와 칼리스토의 연관성, 그리고 Glen Schoefield가 참여한 PUBG의 신작 The Callisto Protocol 많이 기대되는데요. 2022년 차세대 콘솔과 PC 버전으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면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The Callisto Protocol의 19세 트레일러는 잔인한 장면이 있어 The Callisto Protocol 유튜브를 통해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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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